지역정보와 음악이 공존하는 지역 밀착형 로컬 프로그램 행복한 응접실 김사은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장소를 찾았습니다. 아, 전라북도 김관영 도지사님과 특별 인터뷰를 위해서 보이는 라디오와 함께 전북도청의 회의실을 찾았습니다. 지사님 옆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도정 방향을 도전 경성으로 선포하셨죠.
네네.
우리 원음방송을 통해서 전북 도민들께 새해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네, 새해가 이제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고 여러분들 하시는 일에 더 큰 성취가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제가 올해 도정의 사자성어로 도전경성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과거에 유지경성이라는 말에서 앞에 유지 대신에 도전경성을 넣은 건데요. 우리가 도전하는 자만이 그 뜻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를 담았습니다. 우리가 굉장히 경제가 더 어려워진다고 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하나가 되어서 과감하게 도전하고 노력하면 제가 뜻한 바를 이룰 수 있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담았습니다. 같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지사님께서 따뜻하게 덕담을 해주시니까 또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지사님, 뭐니 뭐니 해도 요즘 세간의 화제는 전북 특별자치도 법안이 통과됐다는 내용입니다.
네.
저희 방송에서도 여러, 어, 여러 차례 소개를 해드렸는데 정말 새해 큰 선물인 것 같아요. <laughs> 핵심적인 내용은 무엇이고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대한민국의 특별자치도로 지금 명명된 곳이 네 군데가 있습니다.
네.
제주도 특별자치도, 또 세종 특별자치시죠, 거기는.
네.
그 다음에 강원 특별자치도, 전북 특별자치도, 이렇게 이제 전북이 네 번째로 승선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 곳의 공통점은 지역 안에 광역시가 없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에, 전체적으로 좀 사이즈가 좀 작죠.
네.
그래서 광역화하는 최근의 행정광역화의 추세에 같이 동참할 수 없는 그런 조그마한 자치단체들을 별도의 특성화를 살린 특별자치도로 만들어서 과감하게 자치권을 주고 어, 그 지역의 특성에 맞는 여러 산업도 살리고 어, 발전 기회를 주자라고 하는 그런 취지로 특별자치도가 지금 도입이 됐는데요.
네. 네.
어, 원래는 강원도와 전라북도가 둘이 손잡고 같이 가기로 했다가 강원도가 작년 사월에 먼저 법이 통과가 돼버렸습니다. 아, 저희가 혼자 남아서 외롭게 투쟁을 했는데 정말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 마지막 국회 본회의에서 어렵게 법이 통과되어서 전북도 특별자치도에 같이 승선할 수 있게 되었는데, 뭐 저희로서는 특별자치도로 명명된 것 자체가 호남권역으로 묶여 있어서 우리가 차별받았던 그런 것들에서 벗어나서 독자 권역을 인정받았다는 데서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러면 특자도가 되면 기존의 전라북도하고 한대하고 뭐가 다릅니까?
네.
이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기 때문에 저는 첫 번째는 우리 전라북도 도민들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것이 저는 가장 큰 효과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독자적으로 어, 출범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그 특자도 법에다가 우리 전라북도만의 가장 강점이 될 수 있는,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특, 특례 규정을 어떻게 에, 앞으로 넣느냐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과제이기 때문에 우리 전북에 가장 도움이 될 만한 특례 규정을 우리가 발굴해서 그런 특례 규정을 이제 올해 법 개정 사항에 또 반영을 해야 되는 것이 또 하나의 숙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크게는 지방자치제도가 잘 되려면 돈이 제대로 지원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자치도의 이 책임을 맡고 있는 사람에게 책임을 가지고 권한을 제대로 행사할 수 있는 그 두 가지가 돼야 되는데, 중앙부처의 장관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권한들을 도지사가 위임받아서 또 그런 일을 하는데 차질 없이 돈을 충분히 균특회계로 전북특별자치도만의 고유한 개정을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재정적 뒷받침을 해줄 수 있는 것이 이번 특별자치도법의 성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사실 그 다음 질문이 어떻게 달라지고 또 뭐가 좋아지는가 이거를 저희가 준비하고 있었는데 역시 준비된 도지사님이십니다.
네.
그 부분까지 궁금해 하실 내용을 다 미리 설명을 해주셨어요.
<laughs> 네.
아, 충분히 이해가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 특별자치도 법안에 앞서서 새만금 사업법 개정안과 이 조세특례 제한법이 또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네. 네네네.
네, 이 또한 굉장히 반길 만한 일이에, 어, 일이에요. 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듣고 싶습니다.
예, 이제 새만금 지역에 많은 기업들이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투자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게 중요한데요. 통상적으로 투자하기 좋은 여건이다 하면 가장 대표적인 것이 저렴한 공장용지 공급, 또 거기에서 입주한 기업들에 대한 세금 감면, 이것을 얘기를 많이 합니다.
새만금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평당 오십만 원씩 분양가로서 상당히 저렴한 수준이지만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새만금 지역은 평당 오십만 원씩 분양하는 땅을 일 년 임대료 오천 원을 내고 백 년을 쓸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 땅이 한 육십만 평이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인기가 있고 많은 기업들이 찾고 있죠. 굉장히 저렴한 장기 임대용지를 마련해 놓고 있고요.
네.
거기에 들어오는 기업들에게 이제 세금이 삼 년 동안은 백 퍼센트 면제, 또 나머지 이 년은 오십 퍼센트 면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번에 새만금법과 조세특례 제한법이 개정되어서 앞으로 새만금 지역에 들어오는 기업들이 굉장히 상당한 규모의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투자 유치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이 새만금이 저는 올해부터 굉장히 새로운 전기를 맞고 있다라고 보는 근거는 과거에 새만금이 그 광활한 어, 땅에, 우리 사회자님도 새만금 가보셨죠?
네, 그렇죠.
그 둘레밖에 못 가잖아요.
네, 네.
그러면 둘러, 둘레 그 방조제 둘러보면은 이쪽도 물, 저쪽도 물, 뭐 다 물밖에 안 보이는데, 이제는 그 새만금 내측을 십자형 도로를 만들어서 거기를 지금 개통이 됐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는 새만금 안쪽에 정중심에 자동차로 직접 접근할 수 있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그 현장을 가봤는데 새만금의 엄청나게 넓은 땅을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새만금의 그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에 이 창조력이 많은 기업가들이 그 자리를 보고 나면, 아, 새만금을 이렇게 개발하면 좋겠다, 이렇게 개발하면 좋겠다.
네.
그분들이 그 안에를 들어가서 직접 보는 거하고 밖에만 삥삥삥 돌면서 외곽만 보는 거하고는 저는 천지 차이가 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이 저는 찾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저희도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미 그 방조제 자체만 해도 사실은 벌써 소문난 그 드라이브 코스고 어, 멋진 곳이라고 좀 소문은 났습니다.
네. 예.
그런데 그 내면도 이렇게 다양한 기업과 희망이 보이는 공간으로 채워진다고 생각하니까 앞으로 더 신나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네. 그 우리 지사님께서 어, 취임하시자마자 기업 유치를 위해서 또 정말 열심히 뛰어다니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어떤 전략으로 움직이고 계시는지요?
네. 제가 지난 한 육 개월 동안 도지사 취임하고, 어, 서울, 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기업인들을 만났습니다. 아, 제가 대기업 계열사 다섯 개 이상을 유치하겠다라고 공약을 했기 때문에 제가 대기업, 삼십 대 대기업에 있는 주요 임원들은 거의 만난 것 같습니다. 한결같이 돌아오는 답은 어, 내가 전라북도와 새만금에 갔을 때 뭐가 도움이 되냐, 다른 동네와 차별되는 점이 무엇이냐, 이런 것을 물어봐요. 그렇다면 거기에 자신감 있는, 당신들 여기 오면 돈 벌게 됩니다. 다른 지역보다 더 낫습니다. 라고 하는 우리만의 장점을 자신 있게 내놔야 되는데, 사실 그 부분이 굉장히 약했습니다. 초반에는. 그러나 제가 우리 도청의 여러 공무원들과 같이 의논하고 기업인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프로젝트들을 하나씩 하나씩 발굴하면서 우리가 실천해 나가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첫 번째로 한 것은 전라북도에 있는 환경 업체들, 이제 제조업체에 대해서 환경 단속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네.
이 환경 단속 대상 업체가 도청에서 직접 단속할 업체가 약 구백여 개 정도 되는데요. 이 구백여 개를 단속하면서 불시에 단속하고 티켓팅하는 것이 그동안의 일의 모습이었다면, 저희는 사전에 예고를 하고 개선 위주의 단속을 하자.
네. 음.
그래서 사전에 항상 저희가 공문을 보내서 한 달 뒤에 점검을 간다. 그러니 이러이런 것을 개선해 놓으십시오. 이렇게 사전에 우리가 안내를 하고 그 기간 안에 개선할 수 있는 여지를 두어서 기업들이 그래도 그 부담에서 상당히 해방될 수 있고 예측 가능한 행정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네.
그런 점. 또 우리 도청에 있는 공무원들 오백 명을 우리 도내에 있는 기업들 오백 개하고 일 대일로 전부 매치를 해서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매주 청취하고 그분들의 애로사항을 가지고 와서 이것을 전체적으로 해결하는 기업 애로 해소 지원팀을 전담팀으로 두어서 도청에 이십 명이 이 일에만 전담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 이런 거, 또 어, 우리가 한국노총 또 민주노총과 긴밀하게 에, 합의를 하고 의논을 해서 노사 문제에 관해서 걱정이 없는 전라북도를 만들어보자. 이것을 목표로 지금 긴밀하게 협의해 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제가 서울에 있는 여러 기업인들에게 얘기를 했을 때, 야, 이건 다른 지자체에서 통상적으로 하지 않는 그런 상당한 특단의 노력이라고 평가를 해 주시면서 그 정도 노력이라면 전북에 한번 가볼 만하지 않겠냐라고 하는 그런 호기심들을 상당히 표해 주셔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그동안 해왔던 일들이 정착되고 또 앞으로 기업을 위한 일이라면 더 또 다른 프로젝트를 우리가 발굴해서 그것을 시-, 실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어, 감동을 주는 행정, 그 가운데서도 기업도 많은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업 애로 해소에 관한 그 지원은 저희도 방송에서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더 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뭐니 뭐니 해도 저희 서민들 입장에서는 민생 경제가 피부로 와닿습니다. 민생 경제 활성화 그 방안이 궁금합니다.
네, 이제 우리 서민들 입장에서 보면 크게 일자리가 늘어나서 이 근로자들의 수입이 많이 생기는 것이 서민의 생활 수준을 높이는 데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특히 소상공인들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책들을 저희가 특별히 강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취임하자마자 전북 신용보증재단에 이백억 원을 추가 출자했습니다. 이백억 원을 추가 출자하면 약 이천오백억 원 정도의 신용보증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추가로. 그래서 어려운 소상공인들에 대한 보증 규모를 대폭 확대했고요. 또 영세 소상공인들의 카드 수수료를 우리가 지원하고 지역 사랑 상품권도 별도로 이렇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일자리 늘리는 것과 관련해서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모범이 되었던 군산형 일자리,
네.
이 일자리의 가장 특색은 거기에 참여하는 노동자들, 한국노총과 민주노총이 무파업 선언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자리 상생협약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들, 예를 들면 여섯 개다 하면 여섯 개하고 사측하고 단일 창구로 협상을 해서 거기서 합의가 되면 나머지 여섯 개 회사에 공이 다 한꺼번에 적용되는 것으로 해서 노사협상에 대한 부담을 현저하게 줄인 것이 가장 큰 특징, 특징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군산형 일자리를 지금 전주와 익산에게도 좀 확대를 해서 이걸 좀 늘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작년에 뭐 원자재 값이 다 너나 할 것 없이 많이 올랐지만 농민들의 경우에 비료값 올라가고요.
네.
또 기름이 많이 경유값이 올라서 그, 그 부분에 관해서 저희가 에, 특별히 이 비료 가격 상승분의 팔십 퍼센트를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고요.
네.
또 면세유 가격의 인상분의 오십오 퍼센트를 저희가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민들도 어, 떨어진 쌀값으로 인한 소득 감소를 최대한 저희가 좀 줄여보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뭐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라든가 또 특히 청년층에 대한 저희가 새로운 사업들을 몇 개를 세웠는데요.
네.
미취업 청년에게 우리가 청년 활력수당이다 해서 월 오십만 원씩 일 년을 지급을 합니다. 또 취업을 한 사람 청년들에게는 우리 지역에, 지역에 있는 중소기업들의 취업을 하게 되면 월 삼십만 원씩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을 또 추가로 저희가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청년들이 만약에 월 십만 원씩 적금을 넣게 되면 거기에 저희가 십만 원을 더 보태서 월 이십만 원씩 이 재산 형성이 될 수 있도록 또 도와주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전북 청년 함께 두 배 적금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거를 적용을 지금 도입을 했고요. 어, 전북에서 애를 낳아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보내고 있는 부모들, 사실은 나라에서 보육비를 주지만 부모들의 추가 부담금이 평균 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매월 있었는데 이것을 아예 전액 도하고 교육청에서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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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씀 듣고 보니까 제 주변에도 청년들이 많습니다.
네.
이런 좋은 그 제도들을 또 많이 좀 알리고, 어, 힘이 되는, 음, 그런 기회가, 아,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또 하나 당장의 시급한 과제로 인구 문제가 있습니다. 어, 이 어떻게 이 인구 문제는 <laughs> 여러 번 고민을 해도 참 어렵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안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전체의 인구가 지금 줄어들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전라북도도 인구가 지속적으로 감소할 가능성은 대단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 감소폭을 줄여나가고 또 타지에서 귀농, 귀어를 한 명이라도 더해서 우리 지역에 이 일할 수 있는 청년, 젊은 사람들을 유입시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네.
그리고 청년들이 떠나지 않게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일자리를 우리 지역에 만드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북에 있는 기업들을 성공하게 하고 대기업들을 유치해서 좋은 일자리를 만들고 이런 거에 힘을 쓰는 것이죠. 어, 육아부담, 출생부터 시작해서 어린이집 보내고 애, 얼마 전에 그런 통계가 나왔더군요. 이십 세까지 애를 하나 낳아서 제대로 이십, 만 이십 세 성년을 만드는 데까지 우리나라에서 평균 육억 칠천만 원인가요? 뭐 그 정도 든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양육비가 들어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상당 부분을 이제는 국가가 책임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국가와 지자체 또 기초단체들이 이 부분을 충분히 의논해서 같이 분담해서 부모들의 부담을 최대한 줄여나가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지역에 좀 더 적합한 인구 감소 정책을 세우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연구를 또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연구 결과가 나오면 좀 더 세밀한 대책들을 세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그런 기회가 될 때마다 저희 원음방송과 또 소통하는 그런 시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앞서 말씀하셨던 모든 그 경제 살리기, 일자리 창출과도 정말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 같아서 모두 모두 잘 되기를 바라고요. 어, 요즘에 그 교육 문제를 인구 문제 해결 방안 중에 하나로 많이들 들고 계시는데, 어, 우리 전라북도에서 실시하고 있는 농촌 유학 프로그램 상당히 관심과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작년에 서울교육청, 전북교육청, 또 전라북도 이렇게 같이 손잡고 협약을 했어요. 서울에 소재하고 있는 초등학생들을 전북에 와서 육 개월 내지 일 년씩 이렇게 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다시 복귀하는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서울에 있는 학생들한테는 농촌의 정서를 체험할 수 있는 대단히 좋은 기회고, 또 농촌도 이 학생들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서울에 있는 학생들을 받아들여서 또 서울에 있는 학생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이 문화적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또 새로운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저희가 작년 시월 달부터 시범 사업을 해서 완주, 그, 완주를 비롯해서 네 개 시군에서 여섯 개 학교, 현재는 스물일곱 명의 학생들이 지금 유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유학을 하게 될 경우에 그러면 어떤 도움을 주냐? 아, 서울시 교육청, 전북교육청, 전라북도 합해서 일 인당 팔십만 원씩 지원하고 있습니다. 매월. 그리고 이분들에게 만약에 어린이가 학-, 학생이 한 명이 오면 공동기숙시설에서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하고요. 만약에 가족이 같이 와야 되겠다. 그러면 가족들이 같이 기거할 수 있는 그런 시설도 저희가 지금 곳곳에 만들고 있습니다. 약 오십 개 정도의 신규 거주시설을 저희가 확대를 해서 서울의 가족들이 가족 단위로 내려와서 어, 있게 하고, 이분들이 여기 살다 보면 여기가 좋으면 이제 여기 정착을 하고 또 귀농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까지도 연결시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전라북도는 특히 각 시군별로 장점을 살린 농촌 유학을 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예를 들면 무주다. 그럼 무주로 오는 사람들에게는 저희가, 어, 반드시 일 년 안에 태권도 일 단을 따게 하려고 생각합니다.
네.
임실, 치즈마을 체험, 또 김용택 시인과 함께하는 시인 강좌, 또 시를 쓰고 같이 여행을 하고, 정읍, 동학 바로 알기, 역사체험, 또 농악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 또 순창 같은 경우는 발효 문화 체험하고 각 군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활용해서 어린이들을 거기에 맞게 충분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마련하고 있어서 우리가 교육 혁신도 되고 지방 소멸도 막고 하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 아닌가 싶어서 앞으로 대폭 확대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 학부모 입장에서도 굉장히 신선하고 유용한 그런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꼭 이 질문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국립의학전문대학원 도민들도 관심이 굉장히 높으시거든요.
예, 예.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우리 서남대 폐교시 입학정원 사십구 명을 활용한 남원 국립의전원 법이 국회에 계류되어 있은 지가 지금 몇 년 지났습니다. 도민들이 이 법이 꼭 통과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기 때문에 여야 협치를 통해서 또 국민의힘 의원들을 적극적으로 설득하는 노력을 통해서 올 상반기 안에 꼭 통과되는 것을 목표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에, 좀 지켜봐 주시고 인내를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에, 저희가 여러 우리 전북 출신 국회의원님들과 함께 이 법 통과를 위해서 정말 애를 한번 써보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도민들도 적극 응원하겠습니다. 자, 모처럼 이렇게 도지사님을 가까이서 뵙고 궁금했던 부분을 여쭈니까요. 훨씬 도정에 대한 이해가 쉬워진 것 같습니다. 어, 끝으로 한 말씀 음, 해주신다면은요.
네, 제가 함께 혁신, 함께 성공, 새로운 전북을 캐치프레이즈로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지난 육 개월 동안 도정의 성과라면 아, 우리도 해낼 수 있다 라고 하는 자신감의 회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도청에 있는 공무원들 또 도민들께서 자신감을 회복하시고 과감하게 도전해서 함께 성공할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항상 열려있는 마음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강한 정신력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 도민이 하나로 뭉쳐서 열심히 뛴다면 저는 특별한 전북 시대를 분명히 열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전과 자신감, 이 두 단어만 들어도 올 한 해가 아, 무사태평 잘 열릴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민생혁신 실용의 삼 대 원칙으로 전북 경제를 살리고 일으켜 세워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가겠다. 이런 도전 경성의 자세로 특별한 전북시대를 열어가겠다는 다짐과 포부를 밝혀주셨습니다. 모든 일이 원만하게 진행되어서 희망의 한 해가 되기를 우리 도민들과 함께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라북도 김관영 도지사님과 함께했습니다.